기름이 어느 정도?
Igen.
<laughs> 아, 지금 장인어른이 이렇게 손가락 담가보라 그랬어.
Biztos meleg.
걸쭉하니 아주 잘 됐습니다. 우와, 우와.
이것보다 짜파게티 더 맛있어요.
응. 아, 그래?
더 좋아.
<laughs>
Tészta, tészta, az magyar.
저는 더 좋아해요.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헝가리부부 김패밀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처갓집에 가서요, 이거 보이시죠? 짜장 할 건데요. 저희 영상 중에 장인 장모님이 짜파게티를 드신 영상이 있습니다. 그게 벌써 1년 전이고 조회수가 너무 감사드리게도 80만 정도 나왔는데, 얼마 전에 갑자기 이야기를 하다가 그 짜장면을 더니가 좋아한다 그랬더니 그 맛을 기억 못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아예 짜장면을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돼지고기, 파, 감자, 양파, 양배추랑 단무지, 짜장까지 다 준비해놨는데 제가 아쉽게도 면을 <laughs> 못 구했어요. 그 짜장면 중화면을 못 구해서 이거 보이시죠? <laughs> 좀 중면을 찾다 보니까 두꺼운 게 칼국수 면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칼국수 면을 이용해서 짜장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도착해서 더 많은 이야기 담아보도록 할게요. 오, 그거 무거운데 더니야 한번 들어봐. 우와. <laughs> 이야, 더니 힘이 천하장사야. 이거 가져다 주세요.
야,
옳지.
여기서 아빠.
<laughs> 고마워. 아, 요즘 한국이 많이 추워졌다라고 들었는데 헝가리 날씨는 아직도 대단히 좋습니다. <laughs> 둘 다 오늘 너무 예뻐요.
맛있다.
<laughs> Jó napot kívánok! Szia! 잼네 모르지도 안녕.
Tészta?
어? 뭐야?
Halló?
여기 이제 막아놓으셨네?
Halló? Nem tudlak kibújni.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Ne írd már innen.
<laughs>
Ide is.
오다이시.
Ide is van.
아, 또 우리 멍멍이들이 <laughs> 하도 머리를 내밀어서 여기를 막아놓으셨나봐요.
Nem tudlak kibújni.
얘들아, 여기서 이제 <laughs> 인사를 못하겠네. <laughs>
Valahogy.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Vagy.
야, 세르부스.
Hogy vagy? Jól vagy?
이거.
Na, az a lényeg. Látom, jó hátizsákod van.
<laughs> 할머니한테도 가보자.
Ezt akarod venni, mi?
할머니 어디 계시지? Szia, mama.
어도.
Hoztál nekem egy autót? Igen? És azt nekem adod?
<laughs>
Ott van! Ott úgy! Oh!
아이.
Ott van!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짜장면을 바깥에서 한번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불 피울 건 아니고요. 버너에다가 한번 요리해 볼게요. 와. 그리고 너네 간식은 앞으로 이제 여기서 먹어야 되겠다. <laughs> 잼네 모르지. <laughs> 아이고. 그래서 아주 멋진 날씨 속에서 오늘도 짜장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불 피워서 할 건 아니고요. 여기 이렇게 버너에다가 할 거고, 집에서 짜장 많이 만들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불 켜주시고요. 식용유 넉넉하게, 기름이 어느 정도.
Igen.
<laughs> 아, 지금 장인어른이 이렇게 손가락 담가보라 그랬어.
Nope. <laughs> Biztos meleg.
<laughs> 네, 이렇게 파 넣어주세요.
Nem?
파. 오, 요일났다.
Meg kell, jó?
이게
Meg kell diszkálni, nem?
파기름이 그냥,
Nem?
아, 이 파기름이 그냥 지대로네. 그래서 어느 정도 파가 노릇노릇해지면 돼지고기 그거 400g이고요. 후추 소금 간을 좀 해놓은 겁니다. 셀 때 <laughs> 이렇게.
Igen.
그래서 이렇게 고기에도 약간 이제 갈색빛이 돌면서 바짝 잘 익은 것 같으면 이제 여기에 양파랑 양배추입니다. 양파랑 양배추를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이거 양이 너무 많네. 여기 꽉 차겠는데. 양파랑 양배추도 어느 정도 이제 투명하게 잘 볶아졌으면 이제 감자 넣을게요. 감자. 오, 이거 소리가 좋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살짝 볶아준 다음에 이제 물을 넣으셔야 돼요. 물. 살짝 야채가 잠길 때까지 이제 고기, 그 다음에 채소에서 육수가 우러나올 때까지, 그리고 감자가 익을 때까지 좀 푹 끓여줄 거예요. 한 10분 정도? 네. 끓는 동안 제가 이 짜장을 물에다가 좀 풀어보겠습니다.
뭐예요?
짜장가루. 이게 호목처럼 흙처럼 생겼는데 <laughs> 짜장가루.
호목처럼. 짜장가루?
여기다가 이제 물을 좀 넣어서 풀어줄게요. 요즘 짜장가루 정말 잘 나와가지고 그냥 물 조금 넣고 이렇게 슬슬 저으면 금방 가루가 뭉치지도 않고 잘 풀어집니다. 우리 닭들 밥 주러 가야지.
Hát kinyissuk, hát akkor. Viszel neki is enni?
어이, 잘한다 우리 아들.
Már elég nekik.
<laughs> 와우. 잘 이렇게 끓었으면 감자 하나 먹어봐야 돼요. 익었는지. 잘 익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아까 우리 잘 풀어두었던 짜장 소스를 이렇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그래서 전분가루 같은 것도 이제 한두 스푼씩 넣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 분말 짜장으로 하면은 따로 전분가루를 안 넣어도 충분히 먹을 만큼 좀 걸쭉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만 잘 풀어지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불을 좀 중불로 줄이신 다음에 조금 걸쭉해질 때까지 잘 섞어서 끓여주시면 되는데, 짜장 소스는 나름 잘 된 것 같습니다.
맛있겠다.
걸쭉하니 아주 잘 됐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감자랑 호박 썰어놓고 멸치 다시다 좀 넣고 그냥 칼국수로 먹어도 되겠다. <laughs> 오. 자, 이제 면도 다 됐으니까 가서 짜장면 한번 먹어보시죠. 출발! 전이야, 이제 짜장면 먹자.
Tiszta.
Szereted a tésztát?
우와, 냄새 좋아?
Teszi. Nem tudom.
<laughs> 오, 띠스타.
<laughs> Ez kígyó tészta.
일단은 조금씩만 한번 맛을 보시게 해볼게요.
Fekete pusiki.
Mit mondta? Fekete.
<laughs> 건이도 먹고 싶어요?
아빠.
맞아? 조금만 기다려. 요이 도와겨.
Köszönjük!
Köszönjük.
<laughs>
Ilyet vagy?
건이도 배고파요.
Akkor oda anyához menj, anya tud neked adni.
아빠 거 같이 먹자. <laughs> Milyen az íz?
Finom.
짜장면 맛이 나?
Jó. És hús, hagyma,
Finom.
Finom?
tészta.
Finom.
건이 수염 났네 입에. <laughs>
Bajusz
Semmi baj, Dani.
Mi van, bajuszod lesz. Nem baj.
Na, eszünk tovább?
Igen.
Ja.
Milyen az íze, apu, anyu?
Jó.
Finom?
Emlékeztek, amikor ettetek ilyen barnát?
Igen.
Ilyen tésztát?
Igen.
Az nem ugyanez volt. Te nem
Aha.
Nem.
emlékszel?
Én?
Itt tettétek itt kint.
De
Majd Mother Anna.
<laughs> 칼국수 면이 그래도 두꺼우니까 괜찮네요, 보기가.
Megkérdezem, hogy melyik kaja.
jó volt az.
Hát, azt mondja, nem.
<laughs>
Ez a keleti kaja ilyen különleges.
아이, 잘 먹는다.
És ebben van hús.
Aha. Krumpli.
Hagyma. Nem kövér a sertés.
<laughs> 더니야, 여기 봐봐, 여기.
Na!
<laughs>
<laughs>
Te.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Orrodon is.
이거 같이 한 젓가락 하시죠.
Megtakart, hogy bele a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zt nem.
<laughs> 단무지도 먹는 거야, 더니야? <laughs> 아빠도 그럼 한번 먹어볼까?
Hú, fölmegy van.
Figyelj! Szegény Dani!
És vagyok.
Éhes vagyok.
Apa, de ne egyél.
미안해.
Tényleg.
Szegény, nyitotta a száját. Nem? Apáébu?
Azt mondta, hogy éhes vagyok.
더니 먹을 거야? 아빠 먹을까?
Tani mokoi.
인가?
아니.
그러면 이거?
마셔.
오, 잘 먹는다.
Milyen ügyes vagy.
잘했어.
Nem baj.
Get me.
Vicces lesz.
이거 먹을까? 그거 먹을까? <laughs> 나 아빠도 먹을게. 단무지 하나 딱 싸가지고 이렇게.
Olyan nagyot, anya.
Nagyot kérsz?
Okay.
Ilyen nagyot?
Na, azt van megeszed. Olyan bajusod lesz, hogy nem olyan baj.
그치? 니?
Kérek.
Kamarad.
Ha marad. Jó, akkor inkább most.
<laughs> Apa, apa, ezt nézd, azt nézd!
그치? 어?
Elég.
Ja, ide nézd, Dani.
왜? 야, 더니 먹방 해야 되겠다. 우와! 우와. 맛있어?
<laughs>
고마워.
Igen.
Ügyes.
많이 먹어.
Nagyon ügyes vagy.
칼국수 면으로 해도 맛있네. <clears throat> 응.
Minden falat után törni.
와, 장모님하고 어르신은 두 그릇씩, 장인어른은 한 그릇 드셨는데 깨끗하게 아주 잘 드셨습니다.
Jó napokon.
Apu finom volt.
Finom. Nekem elég jó.
Jó hallani.
Finom.
Anyu is.
Finom.
Finom.
<laughs>
Hát ilyen koreai
다음에는 <laughs> 탕수육도 한번 튀겨야 되겠네. 와, 오르시도 잘 먹었어요.
이것보다 짜파게티 더 맛있어.
응. 아, 그래?
더 좋아.
tészta.
저는 더 좋아요.
Tészta, az magyar.
Nem, semmi nem magyar.
Az semmi?
아, 서운하네.
Nem, hát nézd, az nem spagetti tészta,
<laughs>
Nem spagetti, nem is makaróni.
hanem
오랜만에 식사하고 <laughs> 모르지랑, 오케이. 모르지랑 잼레랑 같이 산책 나가기로 했어요. <laughs> 가자, 가자.
Semmi baj, semmi baj, csak megnyaltam.
와, 이거 더니는 못 끌겠다. 야, 너 왜 이렇게 힘이 좋냐? <laughs> 야, 너는 저기 어디 추운 지방 가서야 썰매 끌어야 되겠다. 개썰매. 이렇게 힘이 좋아. <laughs> 와. 어워워워. <laughs> 강양욱 선생님, 이 영상을 보시면 <laughs> 저를 좀 도와주세요. 얘가 이렇게 앞장서서 갑니다. 얘가. <laughs> 야, 같이 가야지. <laughs> 야. 가자, 모르지. <laughs> 조금씩 이제 말을 잘 듣네. <laughs> 아, 이제 저 나무들에도 다 앙상한 가지만 남겠군요.
Sok
참고로 헝가리는 한국과 기온이 거의 비슷합니다. 크게 다른 거 없어요. 여름에 조금 습도가 낮아서 건조하다는 거 빼고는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도 곧 추워질 거예요. <laughs> 그런데 여기 주변에 자세히 보면 너무 예쁘긴 한데 이거 약간 공포영화 같은데 자주 나오는 배경 아닌가요? <laughs> 저렇게 있다가 저쪽에 멀리 <laughs> 사람 그림자 보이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Szegény.
<laughs> 여기가 예쁘면서도 약간 으스스한 무언가가 있어요. 여기 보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도 개 두 마리에 우리 또 가족이 같이 있으니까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 혼자 있으면 무서웠을 것 같아요. <laughs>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Nem, mert nem akarok.
여기 이제 우리 처갓집 가든인데 여기 올해 깻잎을 키웠었거든요. 그래서 먹을 만치 다 먹었고 지금 깻잎이 저는 이 농사 관련해서 잘 지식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지금 깻잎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씨앗이 들어있는 것까지 이렇게 올라온 것 같은데 혹시라도 이제 여기서 들깨를 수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이게 보니까 이대로 좀 놔뒀다가 다 좀 마르고 나면은 깨를 터는 건가? <laughs> 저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올해 깻잎 덕분에 <laughs> 아주 행복했습니다. <laughs> 이리 와. 이제 할아버지 빠빠에 우리 갈 거야.
할아버지 바이바이.
De!
<laughs>
Ez vicces volt.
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곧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Ez vicces.
Mindenki Denis, 빠빠. <laughs>
Fasza.